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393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아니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신실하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언제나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늘 보호하시고 또 선하신 주님의 손길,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우리의 모든 갈 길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 오늘도 충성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변치 않는 마음으로 신실함으로 하나님 인내하며 오늘도 믿음의 주 소망의 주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복된 믿음의 발걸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의 가정과 삶의 소망에 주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시고 바라고 원하는 것들 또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한 계획 속에서 이루어져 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피로 세우신 주의 교회가 더 말씀 안에 든든히 세워져가는 믿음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반석 위에 세워진 든든한 교회, 비가 오고 바람이 불고 하나님 어떠한 또 외부적 어려움 속에서도 든든히 또 세워져가는 주님의 교회, 또 주님의 주신 사명과 비전을 이뤄갈 수 있는 주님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믿음, 오직 성경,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개혁의 신앙의 정신을 늘 붙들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말씀 중심으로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더욱더 믿음의 장성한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 가지 연약함과 질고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 주님께서 오늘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격려하시고 위로하시고 새 힘을 주시옵소서. 소년이라도 피곤하고 장정이라도 넘어지고 자빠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라. 주님의 능력, 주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며 또 나아가는 우리들의 모든 삶의 현장 주님께 삼게 하여 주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시대 속에서 우리의 생애의 터전에서 수고하고 있는 성도들, 하나님 물질적인 어려움으로 곤비치 않도록 땀 흘려 수고의 열매를 거둘 수 있도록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하나님 앞에 나와 귀한 말씀 듣사오니 귀를 열어주시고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듣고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오늘은 에스라 8장 21절에서 36절입니다. 그때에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낙하심을 입었느니라. 그때에 내가 제사장의 우두머리 중 12명을 세레뱌와 하세바와 그 형제 10명을 따로 세우고 그들에게 왕과 모사들과 방백들과 또 그곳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린 은과 금과 그릇들을 따라서 주었으니, 내가 따라서 준 것은 은이 또 금잔이 20개라. 그 무게는 1000 다릭이요 또 아름답고 빛나 금같이 보배로운 놋그릇이 2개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요 그릇들도 거룩하고 그 은과 금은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즐거이 드린 예물이니 너희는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 골방에 이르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의 족장들 앞에서 이 그릇을 달기까지 삼가 지키라.
첫째 달 10일에 우리가 아하와 강을 따라 예루살렘으로 갈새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제4일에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은과 금과 그릇을 달아서 제사장 우라의 아들 므레못의 손에 넘기니 비느하스의 아들 엘르아살과 레위 사람 예수아의 아들 요사밧과 빈누의 아들 노아가 다 함께 있어 모든 것을 하시고 다 돌아보아 그의 무경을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 곧 이방에서 돌아온 자들이 이스라엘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는데 이스라엘 전체를 위한 숫송아지가 12마리요 또 숫양이 96마리요 어린 양이 77마리요 또 속죄제의 숫염소가 12마리니 모두 여호와께 드린 번제물이라. 우리가 또 왕의 조서를 왕의 총독들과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들에게 넘겨주매 그들이 백성과 하나님의 성전을 도왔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두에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에스라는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그 귀환의 대열을 이끌고 있습니다. 남녀노소 또 어린아이들과 가축, 자, 그리고 성전으로 이제 가져갈 귀중한 이제 물건, 이제 예물 기명들까지 다 이제 함께 예루살렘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 긴 행렬, 먼 약 한 1000km 이상 되는 이 바벨론에서 본국으로 돌아오는 그 여정은 험난한 길이고 또 위험한 여정이기도 하지요. 4개월 동안 사막과 또 산길을 가야 됩니다. 거긴 도적떼도 있을 것이고 또 질병과 또 굶주림의 위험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나 에스라는 즉시 출발하지 않았어요. 그는 먼저 이 아와 강가에서 행진을 멈추게 하고 온 백성에게 이제 금식을 선포했습니다. 21절입니다. 그때에 내가 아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다. 스스로 겸비하였다라고 하는 말은 바로 자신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하는 그 믿음의 자세를 의미합니다. 자, 그래서 이 여정은 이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드린 순례의 길이었던 것입니다.
이 여정 가운데 이제 아닥사스다 왕의 명령에 의해서 가게 되는 일이기 때문에 허용된 일이었고, 또 많은 무리가 이동하는 대열이었기 때문에 왕에게 이왕 우리를 그곳으로 이제 본국을 보내려면은 좀 갈 수 있는 안전한 그러한 좀 그 보호 대책을 좀 요청할 수도 있었겠죠. 일정 정도의 병사들을 좀 동원해서 갈 수 있도록 좀 허락해 달라. 자, 뭐 이런 요청도 할 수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고 그 이유를 22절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그렇죠? 예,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선을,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신다는 것이죠. 예, 이 믿음의 고백이죠. 자, 그래서 이 믿음의 고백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손에 모든 것을 맡겼던 것입니다. 자, 우리 인생에도 이런 <clears throat> 아와 강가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무엇을 시작하기 전에, 또 결단하기 전에, 그 일을 실행하기 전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뭡니까? 하나님 앞에서 먼저 멈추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멈춘다는 것, 믿음의 준비입니다. 기도하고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합니다. 우리 항상 모든 일이 그렇습니다. 기도 없이 시작하면은요, 여러분 안 됩니다. 모든 것들은 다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마칩니다. 예수님의 사역도 바로 그렇죠. 예수님의 3대 사역, 가르치고 고치시고 전파하셨다. 이 중요한 3대 사역. 그러나 거기에는 예수님의 가장 중요한 사역이 근간에 되는 바로 기도 사역이었어요. 기도 사역이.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에도 먼저 40일 금식하며 기도하시고, 그 바쁜 사역의 매일매일 시간 속에서도 아침, 새벽, 미명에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시고, 또 사역을 마치고 나시면 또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시고, 십자가를 지실 때에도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시고, 또 십자가상에서도 마지막은 주님께 아버지께 드리는 기도의 자리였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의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기도 없이 시작하면 되는 것 같아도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기도하고 시작하면 될 수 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도우시는 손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능력이 그 선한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자, 아와 강가에서 에스라와 백성이 드렸던 이 금식 기도입니다. 이것은 바로 그 하나님의 손길을 간구하고 또 하나님의 손길이 또 그 가운데 함께 하시는 믿음의 놀라운 행위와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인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항상 길 앞에서, 인생길 앞에서 먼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손에 도우심을 구하는 그런 겸손한 성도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앞길을 평탄하게 하시고 또 우리의 자녀의 우리의 모든 소유를 주님의 선한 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보호하시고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자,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오늘 <clears throat> 31절을 보시면 첫째 달 10일에 우리가 아하와 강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갈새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시니라. 바로 그렇죠. 대적자들이 있었고 또 위협하는 자들이 있었고 매복한 자들이 있었고 그들을 위협하는 이 방해하는 이 방해자들이 있었습니다. 대적자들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도우사 그들로부터 그들을 건져 주신 것이죠. 자, 그래서 이 4개월의 긴 여정, 수많은 위협이 있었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 가운데서 이제 본국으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보이지 않는 위험이 늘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를 의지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의 도우시는 손이 우리를 덮으시고 붙드시고 보호하십니다. 아브라함을 인도하셨어요. 요셉을 구덩이에서도 건져주셨지요. 다니엘도 사자굴에서 하나님께서 건져주셨어요. 오늘 우리의 인생길도 그렇습니다. 건지신 하나님, 구원이잖아요. 구원. 죄로부터 건져내는 것이 구원이죠. 자기 백성을 죄에서 건져내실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 구원의 하나님이시죠. 구원자. 하나님 우리를 사망에서 우리의 올무에서 건져내셨어요. 그러나 그 이례적 사건으로 우리가 구원의 은총에 참여하지만 오늘도 수많은 위기와 고비와 산적한 문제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매 순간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때에도 하나님의 도우시는 손, 구원의 손이죠. 건져주시는 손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이끌어 내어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이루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돕는 구원의 손길이 우리를 붙드시고 건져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주님의 그 구원의 주님, 우리에게 풍성한 삶을 주시는 구원의 주님 앞에 날마다 주님의 얼굴을 구하고 또 주님의 도우시는 손길을 구하고 늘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32절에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거기서 3일간을 머물렀더라. 이제 기도를 시작한 일이 은혜로 마무리되었어요. 자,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받은 예물을 드리고 감사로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찬양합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여정의 완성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길은 항상 감사로 끝나게 되어 있어요. 오늘 우리의 걸음도 그렇습니다. 삶의 길이 험하고 앞이 보이지 않아도 기도를 시작하고 하나님의 도우시는 손길이 우리를 반드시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선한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그 선한 일을 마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곳에서 길을 여시고 우리가 보지 못하는 순간에도 위험을 막아주시고 우리가 감히 기대하지 못하던 방식으로 우리 삶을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어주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그 선한 손을 의지하십시오. 여러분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또 우리들의 사역을 세워주시고 우리 인생을 은혜의 목적지로 인도해 가실 주님이십니다. 광야의 길에서도 또 바벨론의 포로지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셨어요. 그 손은 피곤치 아니하시고 그 사랑은 변함이 없는 주님의 사랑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주님의 선하신 손이 우리의 머리 위에 있습니다. 그 손을 믿고 그 손에 붙들려서 오늘도 주님의 이끄심 따라 평안히 걸어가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주님의 선하신 손이 우리 가운데 있음에 우리의 삶의 인생 여정 가운데 주님의 돌보시는 은혜 가운데서 우리 평안할 수 있고 주님의 선하신 손길 가운데 주님의 선한 계획을 이루어 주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방백들을 의지하지 말고 도울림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고 야곱의 하나님으로 자기의 도움을 삼는 자가 복이 있다 하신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오늘도 걸어갈 때에 주님 안에 형통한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계획하신 일들을 이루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